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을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
지금 우리가 섬긴 가정을 지금 찾아가는데 지금 이렇게 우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걸어서 차가 이동을 못해서요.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작년에 <laughs> 우리가 섬겼던 가정이죠. 네, 이렇게 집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모를 거예요. 원래 집이 이거예요. 네, 이렇게 생긴 집인데 우리가 저 건축을 저희가 해드린 거죠. 이렇게 요 집이잖아요. 네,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 빛이에요. 동그란 이 동전처럼 보이는 게 빛입니다. 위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빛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사실은 비가 올 때는 물이 다 이렇게 떨어졌겠죠. 밑에는 다 흙바닥입니다. 흙바닥. 예. 우리가 사드렸던 물건들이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가 해드린 집으로 들어가는데 뒤쪽으로 해서 여기는 이제 시멘트로 이렇게 해서 아주 이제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시다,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저것 돌아보다가 지금 우리 이미용 팀이 사역하는 곳에 잠깐 들렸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들어왔는데 손님들이 많네요. 네, 우리 이미용 팀, 네, 우리 팀장님, 우리 민복기 집사님 힘들죠? 손님이 많네요. 소문났나 보다. 소문났나 봐. 손님 많네요. <laughs> 우리가 이번에 우물을 시공해드린 그런 가정인데, 요 우물로 이렇게 한 가정, 뭐 두 가정, 뭐 세 가정, 다섯 가정이 이 우물을 쓴다고 하네요. 너무 감사하죠. 그 아이들을 선물 하기 위해서 산 물건들을, 학용품이며 과자 같은 것들은 이제 이렇게 포장하고 이제 밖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계산하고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발디오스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우리 식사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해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다 떨어져 갖고, 네. 미용팀이 그 발디오스 교회 성도들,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오전부터 해서 계속 이미용 봉사를 하고 있는데 아주 대박이 났네요. 지금 이 참포도나무 고아원 에 와서도 계속 이제 손님들을 머리를 깎아주고 있습니다. 전도사님, 또 박순옥 집사님, 또 우리 김수경 씨, 그리고 우리 팀장으로 저희 보이시죠? 저분이 등이 보이시는 민복기 집사님입니다. 네, 저분이 선수시죠. 지금도 현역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는 분입니다. 자, 우리 김순자 권사님 오늘 일정이 다 늦어져서 지금 이 시간이 지금 7시가 됐네요. 7시 아직도 아이들이 쇼핑하느라 돌아오질 않아서 지금까지 음식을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물 맛을 봤는데 아주 끝내줍니다. 네. 추루바인 아이들, 본 아이들 너무 잘해요. 잘한다! 오! 오! 내 능력 주께 있네. Hey, stand up, please. Stand please. 네, 우리 식사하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아이들과 찬양을 하고 율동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지금도 내 귀엔 들리는 듯 하네. 우리 위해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에스더와 같은 믿음을, 주님처럼 사랑받는 아이 되게 하소서. 내 눈 속에, 내 귀 속에, 내 맘속에 남아있네. 내 맘속에, 내 귀 속에 우리 위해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에스더와 같은 믿음을, 주님처럼 사랑받는 아이 되게 하소서. 그 모습 내 눈 속에, 내 귀 속에, 내 맘속에 남아있네. 내 맘속에, 내 귀 속에 우와.
병정경 형님!
주님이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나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절망하지 않고.
제 얼굴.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언제나 한결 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
살아간다는 건 전혀 생각지 못했던 누군가로부터 받는 선물과 같아. 설레이는 마음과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하나 포장을 풀어갈 때 기대하는 마음이 있죠. 날마다 새로운 기쁨, 그건 바로 내게 주님이 주신 선물. 서로를 향한 따스한 마음, 어려울 때 함께하며 기도하는 것, 모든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고 웃어주는 것, 소망 가득한 말과 주의 사랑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주신 선물. 기대하는 마음이 있죠. 날마다 새로운 기쁨, 그건 바로 내게 주님이 주신 선물. 많은 것을 내게 베푸셨죠. 그중 가장 좋은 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죠. 언제나 사랑해야 하죠. 그들 바로 주님이 내게 주신 선물. 서로를 향한 따스한 마음, 어려울 때 함께하며 기도하는 것, 모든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고 웃어주는 것, 소망 가득한 말과 주의 사랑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주신 선물. 기타의 권경로.
건반의 백경구. 건반의 김미선. 건반의 최유진. 나니나 나니나니나 나니나니나나. 베이스 기타의 이평걸.